저희는 hoomaluhia botanical garden을 다녀왔어요. 여기는 토요일과 일요일 낚싯대를 빌려주는데 그 낚싯대로 물고기 잡는 체험을 할 수 있어요. 지금은 코로나 이후로 낚시 체험이 진행되진 않고 있지만 깨끗하고 조용한 가든에서 아이들과 함께 피크닉을 즐기기에는 좋은 장소라고 생각해요.
옷이다. 와, 오빠 애기 오빠, 오빠 애기 때 간, 여기 갔었던데?
무슨 소리가 들렸는데?
귀엽다. 그게 무슨 말인지 짜증이야?
나무에 여기 뭐가 있어?
새가 앉아있잖아.
새가 어디 있는데요?
근데 왜 무슨 말이야?
뭐야, 안 보여? 여기 있잖아, 여기. 새 앉아있는 거 보여?
어.
나뭇가지 위에.
열리는. 이거는 이거? 아, 이거 남부에서 다들 과일인가 봐.
천천히.
여기 마른 데서 먹자.
음, 얘들아, 밥부터 먹자. 해주세요.
아니, 뭐가 들어있어요? 우와!
내 무섭이.
무수비.
모습이랑 사과랑 있네?
음.
나는 그거 먹기
잠시만요.
와, 김밥도 있네.
싫은데.
내, 내 무섭이도 먹어야지.
음. 음.
올라가봐, 조금 올라가봐. 아, 이거.
와, 개 많아.
엄마 빵 좀 갖고 줄래?
어, 이거 다 같이 주면 될 것 같아.
네.
내가 줄게요.
하나씩 줘, 하나씩.
나도
내가 줄게. 이거 먹어. 어, 먹어라!
벌써 먹은. 아, 잘 먹네.
새도도 오고 있어. 우리 뒤로 좀 가자. 응.
물고기야, 이거 먹어.
아유, 잘하네.
물고기 또 먹어.
내가 물고기가 먹여주는 거야.
얘네, 여, 여기도 줘, 여기도 줘. 얘네, 이쪽도.
네?
어, 먹다. 진짜 신기해.
아니, 이제 그만 줘.
이제 찾는다. 여기 있는 것 같은데. 찾았다!
내가 할게. 내가?
아, 그래.
엄마, 여기서 오빠가 안 줄 거야.
응. 우와!
내가 역시 야, 개구리다!
구독, 좋아요.
이렇게, 이렇게 꼭꼭 눌러줘야지. 꼭꼭, 꼭꼭, 이렇게, 여기. 여기만 꼭꼭
무슨 나
이렇게 눌러주세요.
아야나가 엄마랑 너희 같이.
음. 아, 야무지게 잘하네, 우리 아야. 짜잔, 보여주는 거야?
응. 응.
이렇게. 짜잔, 완성됐어요. 이거 보세요. 이래야지.
카메라는 얘기 안 해.
왜?
화장 카메라는 입이 없어서 얘기 안 해.
음. 카메라가 입이 없다고? 아야는 입이 있잖아.
카메라가 입이 없어.
저희는 이날 카카오코 H마트 고기 코너에서 고기를 사서 구워 먹기로 했어요. 저희 부부는 여기 H마트 고기 코너 참 좋아하는데요. 일단 고기가 상당히 질이 좋아요. 그리고 종류도 다양해서 구이용으로는 참 좋은 것 같아요.
어이, 기름을 어찌할 것인가, 이거. 에휴, 기름.
오랜만에 제빵기를 꺼내서 아이들과 함께 식빵을 구워 먹어봤어요.
뜨거워? 안 돼! 만지지 마!
오!
와, 이렇게 생겼네?
그치?
이렇게 생겼다.
맛있겠지? 우와. 아, 뜨거.
이런 거 볼까?
우와, 이거 연기 나는 거 봐. 김 난다, 그치? 이거 봐. 우와, 진짜 맛있겠다.
와, 여기 안에 김이 들어있는가 봐.
근데 너무 뜨겁다.
식빵 안에.
음.
식빵 안에 김이 들어왔다.
식빵이 엄청 맛있어.
이거 진짜 신기한데.
달콤해.
뜨거워. 아야, 만지면 안 돼.
이거 신기해. 벌치라고 그랬지, 벌쳐. 아까 내가 벌치라고 음식, 음식 따라
음!
음, 맛있다.
요리사로 벌치라고 했지?
진짜 맛있다.
엄마. 음,
맛있다.
음,
음,
음, 맛있다.
음, 맛있다.
음. 그래서 설탕이 다 사라져 버렸어, 여긴데.
음.
응.
저희 가족은 저녁에 가끔씩 알라모아나 비치파크에 가요. 거기 가면 노을이 정말 예쁘거든요. 노을 보면서 아이들은 모래 장난치고 어른들은 산책도 하고 그러고 오곤 해요.
안 갖고 왔어?
어디 가는 거야?
갖고 와, 아빠.
집에
그냥 갖고 와. 어? 그래, 내가 세 개를 해줄게.
네?
어디까지 가?
엄마 벌써 왔잖아. 왔는데.